뭐 모임 때 우리가 어쨌든 방향성은 다 만들어낸 것 같은데 이제 얼마나 확산되고 이렇게 공감대 얻고 또 이게 이제 결국에는
네.
참여가 얼마나 일어날 것이냐. 사실 그거에 따라서 그 다음 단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제 그거는 결국 우리가 역할을 시작한 사람들의 역할을 좀 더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에서 더 공감대는 확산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우리가 얘기한 게 전부도 아닌 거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힘을 합치고 머리를 맞대지 않으면 솔직히 좀 어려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끼리의 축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사회복지계 전반적인 어떤 이게 이제 상당히 무거운 거지만 이걸 승화시켜서 축제로 승화시키면 이제 우리 스스로가 변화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회복지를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외부적인 평가에 대한 것을 혁신하는 게 아니고 저희 스스로를 혁신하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주민이 먼저이고 이 프로그램을 한다라는 게 누구의 어떤 경쟁이 아닌 자기와의 싸움이고 결국엔 그걸 통해서 그 발전이 있고 성장이 있고 또 그 결과들이 좋았다고 한다면 주민들이 좋아해주고 또 동료들이 칭찬해주고 또 주변에서 그거에 대해서 공유하기 위해서 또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모습이 상상만 해도 상당히 좀 즐겁고 흥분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결국에 이제 이 활동을 하게 되는 것도 역시 나도 기관장이라기보다는 나도 사회복지사니까 정말 이거에 가슴이 좀 이렇게 뛰고 정말 해야 되겠다. 예전에 그 초심이 다시 한번 생각되는 것 같아요. 여러 얘기들 들어보면서 평가 관련해서 어려움들 겪으면서도 그걸 어떻게든 극복하려고 하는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마음이 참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여를 하게 된 거죠. 그때 우리가 첫 번째 오프라인 모임 가졌을 때 정말 그렇게 뭐랄까 벌써 대안들에 대해서 금방 얘기할 거라고 생각은 못했어요. 뭐 어떻게 보면 그날은 이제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그냥 만나서 서로 얼굴을 이렇게 공유하는 아, 이런 사람들이 함께 하는구나라는 거를 할 줄 알았는데 첫 모임에서부터 굉장히 실질적인 이야기들, 짧은 <laughs> 시간이지만 구체적인 대안은 아니지만 굉장히 큰 틀에서 여러 가지 로드맵이나 이런 것들이 잘 나와줬기 때문에 앞으로 그 방향으로 가면 무난하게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그 과정에서 알게 모르게 고생하고 헌신하는 우리 또 사회복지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좀 더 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선배님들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저는 중간 정도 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많이 선배라기보다는 우리 후배들보다 약간 좀 앞서는 그런 선배, 중간 선배 정도 되는데, 제가 중간에서 원래 모든 운동 경기도 미들맨들이 <laughs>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미들맨 역할을 내가 좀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그때 모임에 갔더니 그렇더라. 다 젊으신 우리 후배 사회복지사들이 주로 참여를 하셨으니까. 예. 근데 이제 사실은 본인들의 어떤 이름을 걸고 이거에 대해서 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이제 조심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요즘 그런 개그도 있잖아요. 너의 그 용감함을 보여줘. 예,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어떤 아무런 어떤 직위라든가 어떤 그 영향력 이런 게 실제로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우리가 함께 힘을 합치면 사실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고 어떤 그 권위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좀 함께 동참해서 이 문제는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했던 그 가치, 사회복지에서 가치가 무엇인가, 정말 그건 경쟁이 아니고 함께 잘 성장하고 함께 행복해지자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줄여서 공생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이렇게 승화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계속 들더라고요. 예, 오늘 오전에 사실은 이제 아침에 저희 직원들하고 이제 그런 그 얘기를 나눴었는데, 좀 특이했던 거는 과거에 본인이 현재는 평가를 받았던 사회복지사지만 과거에 실습생으로서 본인이 참여하면서 평가를 준비하면서 서류를 위조하거나 만들어내는데 참여했었는데 지금 이제 내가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참 힘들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우리 이번에 또 실습생들도 오늘 그 모임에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그 우리 평가를 혁신하자 그룹에도 가입을 실제로 했고, 왜냐하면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당신들이 지금 현장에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미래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무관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공감대를 갖고 여러분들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남의 일이 아니고 먼 일이 아니고 나의 일이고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그래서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자고 했는데 6명 실습생 중에 6명 모두 다 그 모임에 참여를 해서 심지어는 의견도 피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평가는 문제가 있으니 긍정적인 것만 살리고 부정적인 것들은 다 이번에 좀 혁신을 해서 그 좋은 환경과 세상에서 복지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표명을 했습니다. 특별히. 예. 그게 좀 오늘 굉장히 좀 저한테는 의미 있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또 <laughs> 한 가지 했던 표현, 지몬미라 그러나요? 그러니까 이번 평가 과정에서도 우리도 어떻게 보면 제가 직원들을 오히려 그런 거에서 지켜줬어야 되는데 제 스스로도 정말 그 반성을 했어요. 우리 직원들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오늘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직원들이 좀 웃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제 마음은 그래요. 그 과정에서 내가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가 해결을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방치해버린 건 아닌가. 그 과정에서 중간 관리자들이 좀 힘이 들었겠구나. 암묵적으로 그걸 얘기해야 되는 사람들의 입장은 더 힘들었겠구나. 나는 그냥 뒤로 물러서 있으니까 좀 자유롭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끝나고 나니까 이제 제가 막 힘들어서 어떻게 보면 이 모임에 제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우리 직원들을 지켜주지 못하는 미안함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laughs> 거짓으로 꾸며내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결국에는 미비한 서류들을 몇 가지 보완하는 수준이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과연 우리가 일을 잘했다라는 것으로 평가받는 내용일까, 이런 거였죠. 이제 결국에는 우리 직원들이 또 걱정하는 건 그거더라고요. 뭐냐면 혁신해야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공감이 되지만, 과연 우리가, 그러니까 본인들의 수준에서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대안이 따로 떠오르지는 않는다.
과연 대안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많이 제기를 하더라고요. 누가 평가할 거냐 뭐 이런 거에서 다양한 그 이제 대안들이 패키지로 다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느 것 하나 구멍이 나면 그게 또 옛날처럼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사명감을 갖고 하는 사람 몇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루어질 수 있고, 지금 어쨌든 지금만 봐도 우리가 온라인 오프라인 상에서도 그거에 대한 상당한 식견을 갖고 있고 전문가들이 참여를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도 뭐 사실은 의견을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실무자들이 생각하는 아주 사소하지만 중요한 그런 것들, 물론 거칠 수 있어요, 그 표현이. 그렇지만 그거는 전문가들이 다 그 거친 표현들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그 흐름이 나올 것이고, 또 그것을 개념화하고 평가 지표화시키는 거는 또 그 역할을 할 사람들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봐요. 예, 과정 중에 있고 지금도 이미 그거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의 역할을 좀 하면 좋겠다. 뭐 저도 개인적으로 평가와 관련해서는 계속 공부하고 있고 또 관심 가져왔던 부분이니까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역할하고 노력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제가 또 아는 분들 중에 그런 것들을 해주실 수 있는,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그럴 때 뭐 여기에 참여는 하지 않지만 한번 검토해달라고 요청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제 뭐 사실은 이제 누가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면 어떤 직능단체나 이런 데서 공식적으로 할 때 참여를 하지, 왜 하필이면 그 모임에 참여를 해가지고 그런 걸 하려고 그러느냐라고 또 물어보는 뭐 동료 관장님도 계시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 스스로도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아직 다른 데서는 구체적인 그 뭔가 로드맵도 없고 그냥 뭐 한번 개선해보자라는 아주 추상적인 말만 있었고 어떤 액션도 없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액션이 있는 곳에 저는 먼저 나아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제 스스로. 어디서 다른 데서 저보고 하자고 했으면 저도 <laughs> 동참을 했을 텐데 아무도 그렇게 하자는 사람이 없었고, 대체로 그런 모임들에서는 몇 사람을 콕콕 찍어가지고 함께 그냥 해서 만들겠죠. 근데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거기에 찍히지 않으면 뭐 제가 의견을 표명할 것도 없고, 근데 여기는 개방되어 있고 모두가 공유하고 누구나 자발적 참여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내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활동할 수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여기 모임에 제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거죠. 안 그랬으면 뭐 마음은 가져도 누군가 저를 부르지 않으면 제가 거기 참여 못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글 몇 줄로 해서 의견을 그냥 제시하는 정도? 근데 그거는 묻혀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한 그 어떤 열정이나 뭐 교만일 수 있지만 그 뜨거움을 거기서는 실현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사실은 오히려 여기가 더 좋겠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그런 어떤 직능단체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논의를 하는 구조에 또 우리도 대표주자들로서 누군가 참여해야 된다고 한다면 제가 거기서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저도 그 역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직능단체에 들어가서 의견을 또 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저런 역할들 앞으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또 후배들을 제가 도울 수 있어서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선배들에게 또 뭔가 메시지를 좀 던지고 싶고, 예. 선배들 사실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공감하지만 참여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참여를 하려고는 하는데 아직은 뭐 이게 분위기 형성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또 이제 아예 물론 이런 모임에 대해서 아예 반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예. 그렇지만 그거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분위기 형성에 도움이 되면 뭐 좋겠다. 어떻게 보면 제가 기관장으로서는 공개적으로 첫 그 의사표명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뭐 저도 아직 초보니까 아직 뭐 무식하면 용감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는 거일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제 열정이나 뭐 이런 것들은 신입 사회복지사들 못지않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같이 참여하자고 했던 분은 이제 저랑 같은 기관에서 복지관에서 일하셨던 분이고, 지금 현재는 또 컨설턴트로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회복지인은 아니지만 뭐 근데 마음은 계속 갖고 계세요. 사회복지계를 위해서 뭔가 좀 컨설팅하고 돕겠다. 근데 이제 그분은 인증과 관련한 어떤 그 전문성을 쌓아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뭐 두 번째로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분도 언젠가는 한번 인터뷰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외곽에서 지지하는 그런 하나의 세력으로서 그리고 전문가로서 우리의 의견을 계속 검토해 주실 수 있는, 또 우리가 의견을 이렇게 우리한테 좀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도 나중에 좀 해보시면 좋겠다고. 두 번째 주자로는 제가 이제 했으니까 그 신입사회복지사가 좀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이제 조심스러운 거는 신입사회복지사는 기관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윗분들의 어떤 그 허락이 없으면 솔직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허락해 줄 수 있는 기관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많은 기관장님들이 사실은 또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렵지는 않겠다 생각은 드는데, 글쎄요, 신입이 아니라면 저기 그 안산에 지난번에 참여했던 그 단원구 노인복지관의 그 박성현 선생님은 어떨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그냥 개인적으로. 네. 아니면 그 기관에 혹시 또 그 사회복지사를 추천을 한번 받아본다든가. 네. 이제 만성화된 사람들보다 의견이 좀 더 그 어떤 혁신에 있어서 모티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우리는 만성화돼서 나중에 아는 것 같아요. 나중에 아, 우리가 이런 잘못을 했구나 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무뎌져 있지 않았나. 어느 순간 이제는 벌써 5기 <laughs> 평가라고 하니까 이미 이제 15년 된 사람들은 그 역사를 함께 하고 왔는데, 저도 이제 그런 중간에 복지관에 말고 평가받지 않는 시절이 있었지만, 전 또 그 개별적인 프로그램 평가하던 기관에 있었으니까, 공동모금에 있었기 때문에 계속 평가하고는 무관한, 이제 거기서는 주로 시설 평가보다는 전문성, 사업에 대한 전문성 평가 위주로 했던 곳이라서, 역시나 그것들도 결국엔 경쟁을 유도하는 방식이고, 또 서류를 요구하고, 클라이언트가 정말 또는 지역 주민들이 만족했는가, 변화가 있었는가에 대한 부분은 일부밖에 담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한번 신입들이나 일반 일선 사회복지사들의 의견을 담아보면, 인터뷰해보면 좀 그런 어떤 약간 무뎌지지 않은 정말 진실되게 그거에 대해서 평가해 줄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중간 관리자들도 약간 이제는 좀 떨어져서 객관화 시켜서 보려고 하는 것이지 객관적으로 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미 거기에 많은 그 잘못에 동참을 해버렸기 때문에 자기 성찰은 할 수 있으나 이게 객관화 시켜서 이거에 대해서 탁 임팩트 있게 뭔가 바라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그래서 그 실습생한테 듣는 의견에서 놀란 거예요. 그래서 실습생들도 아, 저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 표명할 수 있고 관심을 가질 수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본인이 여기 와서 이제 일을 하면서는 더 이런 환경을 바라지는 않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주민들이 원하는 복지를 하는 그런 가치 중심의 그 일들을 하는 그런 것들을 동료들하고 좀 얘기 나누고 즐거워하고 그걸 축제로 승화시키는 뭐 그런 게 돼야지, 이게 뭐 서류 가지고 뭐 거짓 서류 꾸며내고 그걸 가지고 뭐 전혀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와가지고 잘했다 못했다 뭐 이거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도 그런 부분에서 우리 일선 사회복지사들의 간단한 인터뷰들이 좀 임팩트가 있지 않을까. 그걸 어떻게 보면 뭐 릴레이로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평가는 뭐뭐다라고 뭐 이렇게 한번 해서 이렇게 릴레이로 한번 돌려서 영상을 찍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네. 셀카 찍어서 모아놓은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고. 그러네요. 뭐 선도한다거나 뭐 그런 표현은 아니고 좀 같이 하는데 좀 더 많은 역할을 하고 싶다. 네, 많은 역할을 하고 싶다. 뭐 이런 것 쪽으로. <laughs> 그러고 글쎄요, 이제 이게 또 뭐 교수님들도 어쨌든 우리의 또 선배님들이고 또 이 과정에서 무관하게 뒷짐지고 계셔야 될 분들은 아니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다른
예, 소장파. 예, 그분들도 뭐 조심스럽긴 하겠죠. 조심스럽긴 할 거예요.
그래서.
예. 네, 앞으로 평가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혁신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바라는 의미에서 경쟁 대신 공생으로 평가를 혁신하자, 이런 슬로건을 가지고 열심히 함께 활동했으면 합니다.